의사단체는 증원 규모를 따라가지 못해 질이 저하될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 주요 의과대학의 개별 정원은 지금보다 많은 수준이었습니다. 서울대 의대의 경우 당시 정원은 이백육십 명이고 현재는 그 절반 수준인 백삼십오 명입니다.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반면 의과대학의 현재 교육 여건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. 정부가 지난해 말 각 의과대학의 여건을 조사한 결과 증원하더라도 의학교육평가 인증 기준을 모두 충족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. 보건복지부는 교육부와 협력하여 의학교육의 질을 담보할 수 있도록 기초의학 등 각 과목별 교수를 늘리고 수련 과정에서 충분한 임상 경험을 쌓도록 수련 제도를 개선하며 필요한 경우 재정적 지원도 추진하겠습니다.